tonight i'll sleep in this old house where dreams were built up from the ground a castle built up in the clouds eventually must fall tomorrow i'll wake up and wish that the slip would never Stop! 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당군 왕검이 하늘의 제사를 지내기 위해 참성단을 세웠을 만큼 신령스럽게 받들어온 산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냥 떠나기에 용기가 안 나시는 분들에게 먼저 다녀온 곳을 보여드릴 테니 용기 내서 도전하세요. 오늘 다녀온 곳은 백대 명산 중세 번째 만이산을 다녀왔습니다. 만이산은 빼어난 산세와 멋진 조망 덕분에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산수미를 갖춘 바위 능선까지 갖추고 있어 다양한 산행의 묘미를 즐길 수 있는 산입니다. 만이산은 대표적으로 만이산 매표소, 하머 동천 야영장, 정수사 매표소 길이 있고 저는 계단길과 바위 능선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만이산 매표소 길을 선택했습니다. 갈 때는 단군로, 내려올 때는 계단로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단군노의 시작은 부드러운 언덕으로 시작을 하고 중간 중간 쉴수 있는 곳이 잘 마련되어 있어 편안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단군도 중간에 웅녀 계단을 만나고 웅녀 계단이 끝날 때쯤 바위 능선이 나옵니다. 바위 능선은 만이산만의 매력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기억에 남네요. 이후 시원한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바위 능선을 지나면 372 계단이 나옵니다. 372 계단만 올라가면 바로 참성단이 나오는데 지금은 수리로 인해 참성단 출입이 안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산길은 계단로를 이용하였는데 계단로는 말 그대로 계단이 많아 내려갈 때 편안히 내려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 헬기장에 정상석이 있고 정상입니다. 만이산의 높이는 472m 왕복 거리는 6km 왕복 시간은 3시간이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만이산 국민 관광지 매표소라고 치시고 주차장이 잘 마련되어 있으니 주차 후 이동하시면 되고 대중교통은 버스 41번 42번 버스를 강화터미널에서 타시고 만이산역에 하차 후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같이 떠나 볼까요? She said I'm crazy acting all i k e I do I'm just a sucker so for pain Try to leave her, she makes eco my glue. Keep returning again. She gave me bad advice, keeping me up at night. Nothing is feeling right, and it's breaking my way. She gave me bad Got me out on a leash. She's teasing me, and I like a fish on a line. And I need a release. She gave me bad advice, it's keeping me up at night. Nothing is feeling right. She gave me back What she said is false So I'm cutting her eyes. 꼭 함께 해요, 주피에. 제가 블랙야크 세 번째 마니산에 왔습니다. 강화되어 있는 산이고요. 강화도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합니다. 마니산에 이제 400m 정도 되는 산인데, 높이에 비해서 굉장히 멋진 뷰를 가진 산이라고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올라갈 때는 단군로라는 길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계단로로 내려왔는데, 단군로로 올라갈 때 돌로 좀 되어 있지만, 그래도 뷰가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리고 이제 계단로는... 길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는데 뷰가 그렇게 막 멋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실 때 단군로 올라가셨다가 내려오실 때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산이 기가 굉장히 좋은 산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셔서 기 한번 받아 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그냥 떠나자 였습니다